대한민국 국민의 건강을 지키는 보건의료 연구의 중심, 보건연구를 선도하는 글로벌 리더, 국립보건연구원. 국내 유일의 보건의과학 분야 국가연구기관인 국립보건연구원은 공중보건 위기 상황에 대응하기 위하여 감염병에 대해 연구합니다. 진단 및 감시체계를 운영하고 예방법 및 백신 개발 연구 등을 수행합니다. 빠르게 저출산 고령화 사회에 접어든 우리나라. 치료기간이 길고 치료비가 많이 드는 당뇨병, 비만, 심혈관 질환, 치매 등 만성질환의 원인을 규명하고 예방과 치료법 개발, 관리를 위해 노화 연구와 재생 연구를 수행합니다. 또한 한국인 유전체 역학조사 사업을 통해 한국인의 건강과 질병 관련 보건지표를 찾고 이러한 과학적 근거자료를 바탕으로 예측, 예방 및 개인 맞춤의학의 실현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국립보건연구원은 연구용 인체자원을 수집, 저장, 분양하여 기초 임상연구를 지원하는 국립중앙인체자원은행과 연구자원 및 임상연구 데이터의 통합관리를 위한 국립의과학센터, 희귀 난치성 질환 극복과 줄기세포 재생연구를 위한 국립줄기세포 재생센터 등의 인프라를 구축하고 산학연 협력 연구, 국제협력 연구 등을 통해 대한민국 보건의료 발전에 더욱 박차를 가할 것입니다. 세계적인 연구기관을 향한 더 큰 도전으로 인류의 행복한 미래를 밝혀갑니다. 보건연구를 선도하는 글로벌 리더, 국립보건연구원.